A가 유리수일 때 다음을 구하세요. A가 유리수예요. 오른쪽을 계산 다 한 결과가 유리수가 되도록 하는 유리수 small a는 무엇일까? 그리고 그 계산 결과는 무엇인가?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. 그럼 전개에서 유리수끼리, 무리수끼리 정리를 좀 해줘야 돼요. 이에이 마이너스 a 루트 삼 플러스 사 루트 삼. 자, 루트 이십칠은 구 곱하기 삼이니까 루트 구가 삼, 그래서 삼 루트 삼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삼 곱하기 a 루트 삼 뒤에 또 마이너스 삼. 유리수끼리 이에이 마이너스 삼 같이 모여놓고요. 이 뒤에 거 모두 루트 삼이 붙어 있으니까 계수 계산을 해주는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에이 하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 그리고 사. 요게 전부 루트 삼 앞에 계수죠. 계산 결과가 유리수가 돼야 돼요. 그럼 small a가 유리수니까 이 값은 유리수라서 괜찮은데 여기 이 뒷부분이 루트 삼이 곱해져 있는 이 뒷부분이 사라져 줘야겠죠. 사라진다는 건 앞에 계수가 영이 된다는 거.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가 영이 돼야 루트 삼 부분이 없어지고 그럼 무리수가 사라져야 유리수만 남기 때문에 a 값은 일이 돼야 되죠. 계속 계산을 해보면 large a를 계산해야 되니까 small a가 일이고 그럼 여기에 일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삼 계산 다 하면 마이너스 일이에요. 구한 거 유리수 a의 값은 일이고 large a 유리수 값은 마이너스 일.